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파리지옥입니다. 오늘은 제 방송 처음으로 외국 서버를 말고 그 야생맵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 일단 보너스 상자를 털겠습니다. 약간 내구도 떠있구나. 자, 일단 나무를 캐고요. 어, 잠시만요. 됐다. 아, 그리고 아이템을 버릴 때, 아이템을 버릴 때 있잖아요. 그때 이렇게 묘목이 너무 많을 때 이렇게 버리기 귀찮으신 분, 분들은 아이템을 꾹 누르고 Q, 아니 누르지 말고 마우스만 갖다 대고 Q를 누르면 됩니다. 아니면은 Shift를 누르고 Q 누르면, 아니 아니 Shift 클릭하고 Shift를 누르고, 아닌데 잘 모르겠다. <laughs> 자, 어쨌든 일단 나무를 캐고요.
어, 벌써 밤 되고 있네요. 나무만 캐는데 좀 잡이 좀 있어야지. 일은 아니고 그냥 백으로 해놓을게요. 안 그래도 방금 시작했는데. <laughs> 사탕수수 일단 캐야지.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열 대 이상 때린 것 같아. 네 대면 되겠지? 어, 세 대면 되네? 아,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. 내려찍기 때문에. 사탕수수를 잔뜩 캐고 이제 쟤네들은 그냥 냅두고 이제 좀 돌을 캐보겠습니다. 돌을 캐보겠습니다. 니네들은 고기 많아서 산 거야, 지금. <laughs> 아, 그리고 어떤 분들은 나무 곡괭이를 쓰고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혹시 모르니까 냅둬 남겨두세요. 혹시 돌곡괭이나 철곡괭이 부서지면 거기서 나무 없으면은 그거 폐광 찾아 돌아다녀서 그 나무를 구해가지고 해야 되니까. 와, 컴퓨터에서 철 이렇게 빨리 보인 거 처음인데. 먼저 곡괭이부터. 또 막대기를 만들고 이, 이걸 아이템을 든 상태로 이걸 꺼내려면 아이템을 거기다 쉬프트를 하면 돼요. 쉬프트를 하면 이게 됩니다.
철 네 개. 철 네 개. 꽤 쓸만하네요. 꽤 쓸만하네요. 자, 그럼 이제 화로를 만들고 도끼로 이걸 캐서 떠납시다. 이제 여긴 필요 없으니까. 너 이제 잡아야겠다. 이제 동굴을 찾아 떠납시다. 자, 저의 규칙은요. 네, 철 칼을 만든 다음부터 쉬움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계속 쭉 쉬움이고요. 네, 그 전에는 좀 그러니까 제가 싸움을 잘 못하잖아요. 피브이피에서도 야생에서도 그렇게 잘 하진 못해서 그렇게 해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되나? 아, 까먹었어. 전엔 됐는데. 어쨌든 일단 이렇게 가다 보면 동굴이 나올, 수, 나올 것입니다. 오, 나왔네? 왠지 이번 동굴은 철만 잔뜩 있을 것 같아. 제 생각에는 이번 동굴엔 철만 잔뜩 있을 것 같군요. 몇 개야 도대체 철이. 다행이다. 아니지? 안 된 거지? 철 너무 많아가지고 저 용암인 줄 알았네, 내가 설치한 거. 자, 이건 뭐 동굴이라도 못 할 수 없는 거고요. 모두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더 깊은 동굴을 찾아야겠어요. 모드를 하고 싶은데 지금 자바 업데이트를 귀찮아서 안 해가지고 지금 모드 보고 싶, 모드를 보고 싶으시다면은 어떤 모드를 해달라고 해주세요. 그럼 제가 해드릴 거니까. 대신 일, 일 점 일 점 오 점 이, 일 점 오 이하 모드는 안 됩니다. 일 점 오보다 버전이 적은 모드는 안 돼요.
나중에 제가 옛날 버전으로 뭘 할 건데 그 옛날 버전으로 뭘 할 때 그때 말해주세요. 만약에 그렇게. 이제 나 빙빙 도는 것 같네. 더 있나? 어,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석탄, 석탄 같은 광물들은 이렇게 옆에 대각선으로 퍼져 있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대각선 쪽들도 잘 봐야 합니다. 동굴에서 석탄 발견했는데 하나밖에 없다? 없으면은 주변을 파보세요. 그래도 없으면 뭐 없는 거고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주변 이렇게 파보세요. 그럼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여기도, 어. 네, 동굴 속에서 한 천장을 캘 때는 좀 주, 주의해야 합니다. 왜냐면은 위에서 자갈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. 포켓 에디션에서는 그런 일 많은데. 집에다가 대도서관을 만들까? 큰 도서관? 잠깐만. 대도서관? 큰 도서관? 대도서관? 뭔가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비제이였나? 잘 모르겠네. 네, 어... 아무래도 방송한 사람인 것 같네요. <laughs> 죄송해요. 잘 알지도 못하는데 괜히 말했네요. 자, 일단 계속 모험을 계속합시다. 아우, 왜 이렇게 안 나와. 아니, 뭐가 동굴이 안 나와, 진짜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뿅! 뿅.